매일에 놓여진 아픔들도 내가 남긴 내 상처들도.
네, 오늘은 뉴스팝 시간으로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팟캐스트 시절에 저희가 이런 이슈를 안 다뤘던 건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저희가 진행했었던 뭐 시썰 음썰이란 코너를 통해서도 이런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 다루려고 했는데 좀 얘기를 해야 될 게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 이슈에 대해서 좀 종합적인 정리와 그리고 어떤 부분에서 운영적인 문제가 있는지를 한번 짚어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슈에서 저희가 음악 채널이다 보니까 이번 사태를 통해서 뭐 어떤 페스티벌도 그렇고 뭐 어떤 가수분들도 그렇고 피해를 안 본 건 아니죠. 그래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짚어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뉴스를 통해서도 현재 굉장히 언론화가 많이 되고 있는 제이십오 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대회 같은 경우에는요, 여성가족부 그리고 전라북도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조직위가 주최를 하는 대회고요. 그 외에도 문체부라든지 행안부라든지 이런 대한민국의 주요 중앙정부에서 주최를 하고 있는 그런 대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스카우트 대회이기 때문에 보이스카우트 아시죠? 여러분들 어렸을 때 저희가 아람단이니 뭐 보이스카우트니 걸스카우트니 이런 거를 좀 했었잖아요. 그런 활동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사 년마다 열리는 대회고요. 세계 보이스카우트 회원들의 합동 야영 대회이자 청소년 축제입니다. 참가자 수만 무려 이번 대회가 사만 삼천 명 이상일 정도로 엄청 많은 전 세계의 청소년 분들께서 대한민국의 전라북도 부안군이죠, 새만금에서 이 대회를 진행을 했었었고요. 한국에서는 또 고성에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십칠 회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를 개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코로나 사태 이후로 또 처음으로 열리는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였기 때문에 좀 세계에서 굉장히 관심도가 높았던 대회라고 하는데, 부실 운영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슨 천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했는데 온열 질환, 뭐 지금 엄청 덥잖아요. 폭염으로 인해서 온열 질환 및 탈수 부상자가 천칠백오십 명 이상이 발생 중인 대회이기도 하고, 야영 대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야영을 하다 보니까 밖에서 텐트 치고 이렇게 캠프하는, 저희 옛날에 다 경험을 해봤죠, 하신 분들. 근데 자리가 없어서 땅바닥에서 그냥 잔 아이들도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더불어 샤워장이라든지 뭐 식사도 다 부실하고 해충 피해도 여름이다 보니까 장난 아니게 많았다고 하고요. 또 뭐 편의점, 어떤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행사장 안에 있는 어떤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폭리, <laughs> 네, 그래서 어 기존에 팔고 있던 가격보다 더 올렸던 그런 논란도 있었고, 뭐 성범죄 사건도 있죠. 그래서 되게 현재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 대회인데, 이 잼버리 관련해서 K-팝 라이브 콘서트라는 또 하나의 이 행사 안에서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근데 이 콘서트 관련해서 일정과 장소를 무분별하게 계속 바꾸는 이 이슈에 대해서도 며칠 전부터 계속 언론화가 됐던 부분인데, 그래서 제가 저기에 써놨다시피 대회에 참여한 어린아이들, 수많은 어린아이들뿐만 아니고 뭐 K-팝 팬분들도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많고, 폭넓게, 또 폭넓게도 아니고 사실 주요 제일 이번 사태에서 저는 제일 피해를 많이 봤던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K리그 팬분들이죠. K리그 축구 팬분들까지도 해서 스포츠 산업까지도 엄청 많은 피해를 끼치게 된 유례없는 어, 역사상 최악의 스카우트 잼버리 대회다라고 현재 뭐 명칭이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이미 새만금에서는 조기 철수를 전원이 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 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미군 기지로 현재 가 있는 상황이고, 영국에서 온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서울로 올라온 상태고, 다른 나라의 친구들까지도 서울로 다 올라와서 나머지 일정은 관광 일정으로 좀 채우면서 이 대회의 좀 취지나 의미 자체를 좀 퇴색시키는 그런 쪽으로 좀 진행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좌우지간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행사의 가장 중요한 행사라고 일컬어졌던 그 K-팝 라이브 콘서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팔월 육일입니다. 그래서 일요일날 밤 아홉 시 사십 분에 새만금 야외 무대에서 진행 예정이었는데요. 폭염으로 인해서 온열질환 환자도 너무 많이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십일일 금요일날 저녁 일곱 시로 일정과 장소까지도 변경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일정은 저렇게 바뀌었고 장소를 전주 월드컵 경기장으로 변경을 하겠다라고 팔월 육일입니다. 바로 저 행사가 원래 기존에 진행이 되려고 했었던 육 일 당일날 공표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전주 월드컵 경기장을 사용하는 이제 전북 현대 모터스 축구 구단에서 또 육 일날 당일날 급하게 공지 하나를 띄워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뒤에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런데 칠 일입니다. 바로 또 다음날 태풍 카눈이 현재 북상 중이죠. 그래서 현재 제가 있는 부산 같은 경우에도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저 태풍으로 인해서 콘서트 장소를 이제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또 변경을 하겠다고 이렇게 이 차 변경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하는 건 이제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먼저 참여하는 가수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엔믹스를 포함해서 몇몇 팀이 원래 팔월 육일날 일요일날 진행하는 저 무대에 가기로 했었는데 어? 갑자기 십일일로 바꾸고 장소까지도 전주에서 서울로 바뀌네? 이러다 보니까 일정이 맞지가 않아서 엔믹스를 포함한 한 세네 팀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불참을 결국에 선언을 하게 됐고요. 이게 약간 말이 지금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조심스럽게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하게 그런 의중인지는 파악을 하지는 못하고 있으니까 기사발로 나왔던 몇몇 이제 언론 보도를 통해서도 원래 팔월 육일날, 그러니까 지금 세계 스카우트 잼버리가 원래 진행 중인 와중에 하는 거였어요. 근데 팔월 십일일이면은 폐영식 날짜하고 얼추 맞다고 해요. 폐영식이 십이일인가요? 뭐 어찌됐든 간에 폐영식 하는 일자로 일부러 땡겨가지고, 그러니까 논란이 굉장히 많았다고 했잖아요. 시작부터 논란이 굉장히 많았던 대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좀 이미지 자체를 퇴색시키지 않으려고, 왜냐면 말이 많다 보니까 중간에 아 우리는 그냥 갈래 갈래 하는 다른 나라에 참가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근데 그거를 좀 막기 위해서 이게 아무래도 K-팝 중요하다 보니까 또 전 세계인들의 축제지 않습니까? 거기에 콘서트, 뭐 음악 축제 이런 거는 빠질 수가 없는 거죠. 이거를 우리 십일일에 할게, 그러니까 가지마, 가지 말고 있어, 약간 이런 식의 운영이 아닌가라는 지금 뒷말이 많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어떤 의견을 피력하지는 않겠습니다. 뭐 그런 점도 있어서 뭐 십일일로 땡겼다. 더군다나 태풍까지도 온다고 하니까 뭐 얼추 뭐 비위 좀 맞춰가지고 태풍 오네요, 뭐 십일일로 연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진행이 된 것도 없지 않아 있다. 뭐 그런 말도 있고, 새만금 지역 같은 경우에는 태풍의 직접적인 피해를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새만금에서 전원 또 철수를 시켰다.
뭐 그거는 뭐 그렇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좌우지간 콘서트 자체가 저렇게 연기가 되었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뭐 엔믹스 등의 스케줄 문제로 불참인 걸 떠나가지고 갑자기 오늘이죠. 어, 뉴진스, 어, 뉴진스나 뭐 세븐틴 이런 그룹들 역시 뭐 섭외하고 있다라는 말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세븐틴은 되지는 못했고 뉴진스가 또 참여를 또 하기로 하면서 엔시티 드림이라든지 뭐 오늘 또 컴백을 하신, 오늘 조유리님이 또 컴백을 하시죠. 뭐 조유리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뉴진스라든지 이런 제로베이스원 이런 그룹들이 해당 콘서트에 참여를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 관련해서 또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뭐냐, 한 뮤직뱅크 관련이에요. 그래서 케이비에스 뮤직뱅크가 원래 금요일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금요일날 하잖아요, 지금 저 콘서트가. 그러다 보니까 아, 금요일날 하는 뮤직뱅크를 결방 처리해버리고 이 콘서트로 대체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는 거죠. 지금 안 그래도 이 잼버리 행사 자체가 되게 평판도 안 좋았었어. 그리고 또 가수들 섭외하는 가수들을 또 바꾸고 있잖아요. 불참한 가수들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뮤직뱅크는 매주 출연진들이 고정으로, 출연 가수들이 고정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 뮤직뱅크를 원래 뮤직뱅크가 그리고 가끔씩 보면은 이런 콘서트 무슨 페스티벌 이런 걸로 대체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좀 뮤직뱅크의 출연진도 어, 콘서트 이렇게 출연 참가시키는 걸로 하면서 안 그래도 또 서울에서 하니까 좀 급하게 좀 이렇게 처리를 일 처리를 하려고 하지 않나라는 또 의혹도 있습니다. 도대체 그러면 K-팝 팬들한테는 무슨 피해가 간 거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뭐 특정 가수 팬덤 분들이기도 하기도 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먼저 좀 다루고 싶은 거는 저희가 음악 채널이긴 하지만 이 축구에 대해서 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축구 팬분들이 가장 상처를 많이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일단 저희 채널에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주제는 벗어난 내용이긴 하지만 한번 짚고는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육 일날 갑자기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콘서트를 한대라는 통보를 받았대요. 일방적인 통보를 받았다 보니까 육 일날 안 그래도 전북현대모터스에서 경기를 했습니다. 전북현대모터스가 인천 유나이티드하고 경기를 했었었는데 이미 팬들이 그 소식을 듣자마자 걸개를 걸고, 그러니까 비판하는 거죠. 비판하는 이런 사태에 지금 이게 무슨 일이냐. 왜냐, 인천 유나이티드가 이 연전이 예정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구 일날에는 오늘이에요. 팔월 구일 오늘 수요일날 에프에이컵 사 강전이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 일정을 전북현대모터스 공지사항으로 따르면은 육 일날, 그러니까 일요일날 돌연 연기를 해버립니다. 경기 삼 일 전인데 삼 일 전에 일방적인 통보로 경기를 연기했고요. 그리고 경기가 있을 예정이었던 십이 일날 수원삼성하고의 경기도 있었어요. K리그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은 수원삼성하고 전북현대는 또 라이벌전입니다. 그래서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고, 안 그래도 전북현대 같은 경우는 팬덤이 굉장히 큰 그런 구단이기 때문에 이 전주성이라고 일컫거든요. 이 전주 월드컵 경기장이 정말 꽉꽉 찰 정도로 십이 일날은 더군다나 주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경기를 보러 갈 예정이었는데 이 경기도 추후에 어떤 식으로 저희가 진행을 할 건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방적으로 일주일 전도 아니고 이주일 전도 아니고 한 달 전도 아니고 삼 일 전에 통보를 해버린다. 그래서 전북 팬들이 굉장히 패닉에 빠지게 됐고, 또 인천에서 오신 분들, 그런 분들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팔월 육일 날도 인천이 전북에서 경기하고 구일 날도 인천이 전북에서 경기를 해. 그러면은 휴가 가는 김에, 안 그래도 휴가철이다 보니까 휴가 삼아서 뭐 전북 여행을 떠날 수도 있는 거죠. 전주 여행을 떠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호텔 예약을 잡아놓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두 경기를 다 보면서 이런 분들이 구일날 경기가 갑자기 연기가 돼버리니까 모든 자기의 일정이 꼬여버리는 이런 사태가 또 발생을 하게 됐고요. 근데 그 다음날 칠일날 또 서울로 바꾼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전북 입장에서는 어이가 없는 거죠. 이걸 이미 공지를 해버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아 이미 연기하기로 한 경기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게 된 상황이 된 건데 그냥 기존대로 연기를 하도록 하겠고요. 십이일날 수원 삼성하고의 경기는 예정대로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공지를 다시 한번 올리게 됩니다. 어찌됐든 간에 인천 팬분들은, 인천 유나이티드 팬분들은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뭐 시간적인 것도 그렇고, 그러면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옮기면 아무도 피해를 안 보냐? 그건 아니죠. 서울 월드컵 경기장은 에프씨 서울의 또 홈 구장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도 피해를 보는 입장이 발생을 한 거죠. 안 그래도 에프씨 서울의 잔디 상태 있지 않습니까? 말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기성용 선수도 유럽 생활하다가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 상태를 보고 아, 이 잔디 못 쓰겠다. 내가 유럽에서 뛰었을 때는 이런 잔디에서는 축구를 하지 못했다. 이런 식의 발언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진짜 에프씨 서울이 뭐 구단 차원에서도 그렇고 거의 한 십억 정도의 예산을 투입해가지고, 안 그래도 K리그 구단 돈도 없는데 십억이라는 엄청 큰 돈을 들여가지고 잔디를 이번에 굉장히 하이브리드 잔디로 해가지고 좋게 상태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지지난주죠. 지난주가에 지지난주가 맨체스터 시티가 대한민국에 방한을 했을 때 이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고 나서 어, 잔디 상태 아주 좋아요 이런 식으로 맨시티도 극찬을 하고 갈 정도로 잔디 상태를 굉장히 깔끔하게 해놨는데 콘서트를 또 해버린대. 음, 콘서트를 했을 때 원래 이런 케이팝 콘서트를 할 때 최대한 잔디에 해가 끼치지 않도록 어, 경기장을 개조하는 방안도 있는데, 이번에는 뭐 너무 급하게 개조를 하게 돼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잔디에 다 손상이 갈 정도로 어, 백 퍼센트 손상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로 현재 경기장이 개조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프씨 서울 같은 경우에는 당장의 홈 경기는 없어요. 이번 주에 당장의 홈 경기는 없지만 이번 주 경기는 원정 경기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다음 주에 또 홈 경기를 해야 되고, 뭐 다음 주에 홈 경기를 하더라도 잔디를 십억을 들여서 이렇게 해놨는데 또 잔디를 망가뜨려 놓는다고 하니까 복장 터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에프씨 서울 팬분들이라든지 이 구단에도 피해를 가게 되는 경우가 아닌지 그런 현재 상황이라고 합니다. 뭐 한간에는 또 고척돔을 쓰면 되지 않냐. 근데 또 고척돔은 또 팔월 십일 날 프로야구 경기가 있는데 어, 그 경기를 또 취소를 해버려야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야구 팬들 또 반발을 샀겠죠. 만약에 고척돔을 했다고 하더라도. 근데 고척돔은 일단 수용 인원 자체가 최대가 삼만 석밖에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만 명 이상의 또 이 분들이 있고, 또 이 콘서트장은 스카우트 참여한 학생들뿐만 아니고 일반인 분들도 갈 수 있는 콘서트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입장으로 알고 있어요. 정확하지 않으면 어, 이 부분 정정해 주시고, 어쨌든 그런 행사다 보니까 삼만 명보다 훨씬 많은 인원을 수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울 월드컵 경기장을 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이슈가 좀 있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전북현대 현재 감독인 페트루스쿠 감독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 오셨죠. 그 감독님이 루마니아인이세요. 그리고 루마니아에서 축구 클럽 하나를 지도를 하면서 우승도 많이 한 그런 감독이신데, 루마니아에서도 이런 적이 없었대요. 그래서 자기 살면서 이런 경우가 처음이다. 뭐 삼 일 전에 갑자기 경기장 바꿔버리고 경기장 경기 갑자기 뭐 연기해버리고 이런 통보를 받은 게 자기 인생이 처음이랍니다. 여러분, 루마니아 하면은 옛날에 유명한 공산주의 국가였어요. 그래서 독재 체제가 굉장히 강한 나라였고요. 우리나라보다 더 강하면 더 강한 정말 악명 높은 독재자가 통치를 했던 또 나라였어요. 그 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시절을 살았던 분입니다. 이 감독님이. 이 감독이 아, 자기는 이런 경우는 <laughs> 경험해보지 못했다라는 말을 할 정도라고 하니까 이번 사태가 얼마나 대단한 사태인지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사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도지사의 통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전북 도지사님이시겠죠. 뭐 좌우지간 뭐 그분께서 갑자기 이렇게 통보를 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이 방한했을 때도 부산 아이파크 측에 갑작스럽게 통지를 해서 부산 아이파크가 홈 구장을 또 쓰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뭐 그런 사건으로 좀 봤을 때 지자체 분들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심스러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좌우지간 이런 사건이 현재 있었다라는 배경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뒤에 그러면 케이팝적인 부분에 조금 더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이러면 재선 못 하세요. 네, 재선 안 하실 겁니까? 국회의원의 또 하나의 목표는 뭐예요? 재선, 삼선 계속 국회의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길게 하셔야 본인이 하고 싶었던 정치 이런 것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을 벌 수 있는 건데 본인이 지금 걷어찬 겁니다. 말 그렇게 함부로 하시다가 본인 정치 커리어가 끝나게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Not your reason, not your wrong, it's not your loss.